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근접대학원 깡패학과 박사 학위를 취득한 H박사, 오늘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근접 meta인 한국 서버에서 그 존재감이 어마무시한데요. 과연 Dr.H는 어떤 조합으로 가야 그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Dr.H는 총기 특성상 근접에 가장 적합한 공격형 무기입니다. 그래서 근접전에 유리한 parts 세팅을 가봤습니다. 우선 이동속도와 에이디에스 속도를 올려주는 개머리판 없음을 선택. 여기서 손실된 에이디에스 명중률은 국민 parts 오더블유씨 레이저 전술을 장착합니다. 반동 parts는 스트라이커 전방 손잡이 하나만 가셔도 충분히 제어 가능하죠. 탄창은 무조건 스물다섯 발 오티엠 탄창, 십 미터까지 상체 세 발 kill이 가능하죠. 이십오형 저지력 탄과는 비교가 안되는 데미지를 자랑합니다. 초보자 분들께서는 장탄 관리가 어려울 수도 있으므로 서른여덟 발짜리 확장 탄창을 장착하시는 것을 권장하지만 나중엔 꼭 오티엠으로 갈아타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parts는 깔끔하게 점그립 테이프로 에이디에스 속도의 마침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면 오더블유씨 지정사수 소총 배럴로 반동과 사거리를 늘려 원거리 성능을 좀 더 강화시킬 수도 있죠. Dr.H는 반동 제어가 쉽지만 숙련된 aim을 갖춰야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돌격소총입니다. 자, 요즘 전설 랭크 매칭이 전혀 잡히지 않습니다. 천오백 초를 기다려도 게임 한 판을 못하겠네. 하하. 그래서 당분간은 custom 모드로 시청자와 함께 게임을 진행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see ya!
Enemy in sight! I'm down! Reloading! Cover me! Contact with enemy! Changing mag! Cover me! Changing mag. I got shot!
Friendly Shock R C is ready. U A V on.
Get down! Sniper!
I'm hurt! Reloading! Cover me! Sniper!
Enemy U A V spotted.
Reloading! Target's in sight! I got shot! Reloading! Contact!
Double kill.
We've taken the lead. It's too close. Fight harder.
Enemy contact!
Lost the lead.
I'm down! 뚝배기! Contact with enemy! Me.
석양이 진다.
Enemy contact!
Keep on them.
I'm down! Get down, sniper!